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차량 주행 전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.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.
이거 하나 먹고.
음. 지금 가서 저기 브런치 같은 거니까요. 가서 뭐 간단하게 먹으면 돼요. 여기 이게 월드컵 대교 올라가는 길인데 엄청 편하거든.
음.
한번 올라가 보자고.
엄마 이 다리 한 번도 안, 거, 안 가봤지? 이, 이 다리 생긴 거.
월드컵 경기장 있잖아요. 상암동에.
응, 응.
그쪽을 연결하는 다리예요.
아, 월드컵 경기장 있는데?
에, 에,
이거.
어, 여기서 저 가깝구나.
에. 야, 우리 라오스에서 버기카 타는 그런 기분으로 저기 잡아.
이제 코끼리 차 타고 올라가면 되니까.
아, 거기 갔지. 어. 그 올라가서 거기 가면 정지각이 있어.
어.
거기서 또 앉아서 놀고, 거기 가서 하루, 응, 응.
그래. 우리는 허구한 날 뭐 저녁 때 운동하고 먹을 거 여기서 사가지고 거기 가서 먹고 우리 그러거든.
응, 그래, 거기, 어, 거기 저, 저, 저 정지각 있어, 그 안에.
어, 어, 어.
우리도 거기, 아유, 이거 하나만 가지면 난 딴 거 안 먹어도 돼.
많이 안 먹을 거니까 이거 사겠다.
이것만 먹으면 돼. 저것만 사. 이거 사. 이거 음료수만 사.
굉장히 크다.
아니,
어, 아침에 나온 건데, 아침에는 술. 자, 이거는 토마토. 그 저기 그 영수증 봐봐. 이게 토마토 스파게티지.
어, 토마토 소스 기본적인 거.
어, 이거는 아까 홈플러스에서 산 스시, 그 다음에 크림 스파게티,
오. 와.
커피하고. 이 정도면 충분하죠.
어유.
이거 홈플러스에서 천 원 주고 샀네. 저기 메타세콰이어 가서 아까 사온 초밥이랑 이거를 맛있게 먹으려고 가져가는 겁니다. 하늘공원 올라가는 길. 아, 아주 참 깨끗하네. 꽃 피는 봄날도 좋지만 이렇게 여름이 시작되는 이 초록도 참 좋은 것 같아. 아, 저 위는 하늘공원. 가을 갈대 숲이 아주 장관. 멋지다. 메타세콰이어 길.
자, 이제 자리를 옮겨서 메타세콰이어 길에서 스시를 먹자고.
먹겠습니다.
어.
예, 빨대 껴서 먹으면 돼요. 엄마 컵 없어도 여기 엄마 빨대 하나
응, 응, 응. 응.
아, 그늘도 적당하고 쭉.
놓고. 응. <laughs> 먹어.
아, 아주 그냥
안 가져왔어?
빨대?
황제 코스야, 황제 코스.
아, 이거를 같이 먹어. 넣어 먹어.
자, 맛있게 먹자고.
슈퍼나무. 여기 앉아가지고 초밥하고.